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요한복음 14장 6절로 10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로 10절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14장입니다. 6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서론을 한번 보세요. 전 세계에 가장 큰 영향을 입히셨고 누구보다 훌륭한 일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도대체 누구신가? 역사의 주인공이죠. 그 BC와 AD, 그 기점을 만드신 분이죠. 그리고 책 한 권을 남기지 않고 짧은 인생을 살다가 가셨는데 그에 대한 책이 가장 많이 기록되었고 이 땅의 모든 임금과 장군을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영향을 입혔으며 개인을 변화시켰고, 그게 웰리스인데, 웰리스라는 사람은 원래는 노예상인이었어요. 그러니까 흑인들을 잡아다가 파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성경을 보다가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을 필요 없다는 책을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읽다 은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만든 작품이 벤허예요. 벤허. 그리고 볼트윈, 학자예요.
학자인데 50년 안에 성경은 없어질 거라고 예언을 했어요. 그런데 이 당시 이미 157개 국어로 성경이 번역돼서 전 세계에 깔린 거예요. 그 지 말이 헛것이 된 거죠. 또 니체죠. 니체는 잘 알잖아요. 신은 죽었다. 근데 이 사람이 뭔지 아세요? 목회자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목회자 아들이 참 중요해요. 왜냐? 아버지가 영적인 걸 모르면은 반드시 목회자 아들도 타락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또 신학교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교회에서 전도사 생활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 하느냐? 신은 죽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무리 믿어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못 받은 거죠. 그러니까 목회자 아들이 제일 중요해요. 우리가 이제 MK 그리고 TK라 해서 TK는 선교사 아들이고 MK는 목회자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은혜라는 건 영적인 걸 깨달아야 돼요. 이걸 알아야 니체와 같이 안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정신이 돌았어요. 그리고 정신병원에서 죽어요. 근데 그 무덤을 파보니까요, 뱀굴이 되어버렸어요. 거기 아주 분명히 써 있습니다. 신은 죽었다. 그 묘비에다 그렇게 적어놨어요. 근데 무덤을 파보니까 뱀 소굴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모파상도 있어요. 여자의 일생을 쓴 거죠. 이 사람은요, 태어나면 빨리 죽는 게 좋다 그랬어요. 지는 냉수마찰하면서 오래 살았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이게. 뭐 죽으면 그만인데 그냥 오래 살 필요 뭐 있어요. 빨리 가야 되지. 그런데 이 사람 똑같은 얘기예요. 신이 없다 그랬어요. 그리고 볼트윈이에요. 볼트윈 경이죠. 이게 작위를 받은 거예요. 정부로부터. 그런데 이상해요. 이 사람이 죽을 때 유언을 남겼어요. 책을 가져와라. 그러니까 아들이 책이 뭐냐 그랬어요. 내가 죽는 마당에 성경밖에 더 있느냐. 난 말씀을 읽고 죽겠다 이것이요. 그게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죠? 복음이 즉 예수 이름이 들어가는 나라마다 변화가 되었다. 만약에 우리나라가 선교사들이 와서 복음 안 해줬다면 학교도 없었을 거예요. 병원도 없었어요.
그 아주 중요하게 세운 학교가 연세대학교잖아요. 그리고 이화대학교잖아요. 선교사들이 다 세운 거예요. 근데 병원이 또 생겼죠. 연세대학병원이잖아요. 원래는 광혜원으로 있었어요. 근데 연세대학교 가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도대체 예수는 누구시길래 그를 발견한 자가 그때부터 참 목적과 참 평안과 참 힘을 얻게 되는가? 더욱이 놀랄 일은 인간은 5분 후의 일도 알지 못하는데 예수에 관하여는 수백 년, 수천 년 전에 예언되었으며 300번 넘어 집중적으로 예언되었으며 특히 탄생, 이사야 7장 14절이요. 그것도 예언되었어요. 유년기, 호세아 11장 1절이죠. 그것도 이미 구약에 예언되었어요. 죽음, 이사야 53장 4절 5절. 십자가에 죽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십자가 사건 마찬가지예요. 또 부활 사건, 시편 16장 9절에 분명히 예언되어 있어요. 그 예언이 성취된 것이 그게 성경이에요. 그리고 이 주님을 모시기만 하면 어떤 사람도 결국은 변화되고야 만다. 그는 도대체 누구시길래 그런 엄청난 결과를 우리에게 주셨는가? 인간의 문제와 그 원인이죠. 그게 보이는 건 결과에 불과한 거예요. 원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원인이 뭐예요? 로마서 3장 23절, 창세기 3장 1절로 8절, 요한복음 8장 44절. 이게 근본 원인이에요. 모든 보이는 결과의 원인이라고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로마서 6장 23절 계속 이 죄 때문에 모든 인간은 사망 아래 놓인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문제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 요한복음 1장 14절이죠. 1절부터 14절. 인간의 근본 문제인 죄와 사망을 해결하기 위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씀이라는 건 하나님이잖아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됐다는 건 성육신을 얘기해요. 근데 성육신 왜 합니까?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통일교는 누가 예수를 죽이러 왔나, 죽으러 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죽으러 왔어요. 왜냐? 대속이에요, 대속. 예수가 죽지 않으면 우리가 당해요. 우리가 영원히 멸망 가운데 빠진다. 그리고 사단을 이겼다는 증거죠. 부활하신 거예요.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에게 예수 이름을 주고 간 거예요.
그 다음에 요한일서 3장 8절 죄와 사망의 권세를 잡은 마귀의 일을 멸하셨다. 마귀의 권세를 깨뜨렸다. 그 얘기는 뭔지 아세요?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그 해결한 증거가 뭐예요? 부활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 이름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망과 죄와 저주와 지옥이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은 딱 하나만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누구라고 고백했는가? 요한복음 10장 30절로 33절. 뭐라고 그러죠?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이다 이래야 되나요? 그런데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 왜 그러겠어요? 두 번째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14장 오늘 읽어봤죠? 7절로 9절. 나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참 이게 중요해요. 우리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는다. 하나님 본 믿음이에요. 그거를 말하려고, 그걸 알려주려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원리로 오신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해요. 이게 내가 어떤 체험을 해도 그거 오래 못 가요. 체험해봐도 한 6개월이면 끝나요. 그 감동은 오래 못 가요. 그런데 이 증거가 있어야 돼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구나. 그때부터 한 번도 제가 믿음이 흔들린 적이 없어요. 아무리 형편없는 일이 일어나도 믿음은 안 흔들려요. 왜냐? 증거를 내가 봤거든요. 아들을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거잖아요. 그죠? 나를 보면 누가 알아요? 아버지가 알아요. 아버지가 없으면 내가 태어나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리로 성육신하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다 이래야 되는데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자식을 낳냐 이거예요. 아니에요. 원리를 주신 거예요. 믿음의 원리. 우리는 교회 다녀도 믿음 안 생겨요. 아들이 믿어져야 아버지가 믿어지는 거예요. 그게 원리예요. 그게. 여러분 성경 암만 읽어도 제가 얼마나 많이 세 권을 떨어뜨렸어요. 줄 쳐놓고 계속 읽었어요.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딱 하나였어요.
아들을 봐야 아버지가 믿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그 집사님 있잖아요. 집사님을 보니까 당연히 아버지가 저절로 믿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권사님 보면은 저절로 아버지가 믿어지는 거지. 그렇잖아요. 예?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믿음은 절대 안 흔들려요. 왜냐? 약속이거든요. 하나님이 예수 이름을 우리에게 왜 줬어요? 약속으로 준 거예요. 약속이 믿어지는 걸 보고 믿음이 생겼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생기는 거예요. 저절로 내 안에서 생겨야 돼요. 그래서 그 믿음의 증거를 아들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하셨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28장 18절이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하늘의 권세는 천군이에요. 땅의 권세는 사탄이에요. 모든 권세는 한마디로 하면 영적 배경이에요. 그 모든 권세가 뭐예요? 전도예요, 전도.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전도를 했다는 건 이 두 가지가 따라오는 거예요. 하늘의 권세, 천군과 사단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여러분 삶에 모든 권세가 임하게 돼 있어요. 내가 사람을 살릴 수 있다. 권세예요. 내가 사람을 예수 믿게 할 수 있다. 권세예요. 그게 내가 어느 날부터 삶의 이유가 생기더라고요. 아, 난 살아야 되는 거구나. 그전에는 눈 뜨면 맨날 죽고 싶었어요. 죽지 못해서 환장했다니까요. 그래서 내 삶이 굉장히 회의적이었어요. 이런 사람 많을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게 깨달아져요. 근데 그게 더 중요한 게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의 의미를 아니까 이게 하나님 이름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살 수가 있는 거야. 그 이름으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약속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이름을 내가 깨닫고 나니까 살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 얼마나 살만하겠어요. 엘리야가 로뎀 나무에서 나를 죽기를 청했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떡과 물을 먹였다. 그러니까 40주 40야를 가서 호렙산에 내렸어요. 7,000명을 남겨놨다. 두 왕을 바꿔라. 그리고 네 다음 세대 엘리사를 세워라. 할 일이 생긴 거예요.
우리 인생은 간단해요. 할 일이 있어야 안 죽어요. 리빙스턴이 얘기했어요. 사자가 와서 어깨를 확 물었어요. 그랬더니 영국에서 사람을 파송했어요. 이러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병원에 갑시다. 고국으로 돌아갑시다. 이랬더니 리빙스턴이 하는 말이야. 사명이 있는 자는 금방 죽지 않는다. 사명이 있어야 돼요. 할 일이 있어야 된다. 그것도 영원한 일을 할 일. 즉 전도예요. 전도는 영혼과 관계된 일이에요. 여러분 딴 거 할 거 없어요. 내가 직장을 가도 전도에 관심을 갖고 있어야 돼요. 내가 밥을 먹어도 전도에 관심을 갖고 있어요. 참 중요해요. 할 일이 있어야 돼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분이시다. 네 번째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은 어떻게 깨달았는가? 베드로죠. 뭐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아주 중요한 말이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다음에 도마지요. 요한복음 20장 25절로 28절이죠. 뭐라 그랬냐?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고백보다 더 센 고백이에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 그런데 손과 발을 보여만 줬어요. 그런데 제가 인도를 가보니까 도마 손가락을 보여주더라고요. 화석이 됐는데 안 썩었대요. 성경을 보니까 손가락을 넣어봤다는 얘기가 없어요. 너 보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 넣어봤다는 얘기가 없어요. 거짓말이에요. 그냥 보여만 줬어요. 그리고 넣어보라고 얘기만 했지 넣어봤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손가락 자체가 거짓말인 거예요. 하여튼 돈 버는 데 명수예요. 돈 버는 데. 하여튼 모든 걸 돈으로 다 바꿔놨어요. 예루살렘 가보세요. 갈보리산 언덕하는 그 올라가는 예수님이 7번 쓰러진 그 다 돈 버는 거예요. 그 장소마다 다 그림을 붙여놔가지고, 그리고 거기 들어가려면 돈 넣어야 돼요. 그리고 그 언덕 올라가는 길이 싹 다 장사꾼이에요. 그것도 아랍인들이.
그리고 예루살렘 그 회당 가보세요. 절대 유대인은 못 들어가요. 완전히 그냥 뭐냐, 그게 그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던 제단이야. 거기다가 성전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것도 아람 성전. 아람 나라들이 회교 성전을 딱 만들어요. 유대인은 한 번도 못 가요. 그래서 거기서 총싸움 났잖아요. 그리고 바울이죠. 사도행전 9장 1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거죠. 근데 아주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러 다닌 핍박자였어요. 그래가지고 공문을 받아가지고 죽이러 하는데 다메섹에서 만난 거예요. 그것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래서 눈이 멀었으니까 아나니아한테로 간 거죠. 근데 아나니아가 아주 중요한 걸, 너에게 본 예수는 너를 이방인의 사도로 또 세계의 증인으로 보낸다. 그리고 너는 왕들을 살릴 자다. 그래가지고 가이사 앞에 가서 복음 전하다 죽은 거예요. 참 중요해요. 근데 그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나서 아나니아로부터 딱 나와서 예수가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의 나라. 예수 이름만 계속 얘기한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은 원수들이죠. 마태복음 27장 54절에 보면 지진과 그리고 그 비가 쏟아지는 걸 보고 예수님에게 한 말이죠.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어떻게 만나는가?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믿음, 즉 영접이죠. 그 영접해야 우리 안에서 성령으로 임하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인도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거죠. 그리고 계시록 3장 20절에 예수님을 마음의 모심과 동시에 삶의 주인으로 모셔야 돼요. 그리고 요한복음 2장 5절로 11절 예수님이 주인이 되셔야 돼요. 그럴 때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즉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오늘도 완전히 예배 때마다 그리스도와 전도가 또 세계복음화가 깨달아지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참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게 하셔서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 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서 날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게 하시고 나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